오늘은 저 혼자 코스트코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점을 빼니까 선크림도 바르면 안 되고 화장도 하면 안 되고 2주, 3주째 얼굴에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얼굴이 흉하니까 모자를 쓰고 다녀오겠습니다. 아, 썸네일을 찍어야 되는데. 다녀올게요.
야, 너 맞아?
언니!
나 누군가 했어. 못 알아봤어.
이거 지금 코스트코 룩이야?
아니, 너 코스트코 아니지 않니?
야, 아니 뭔데?
아니, 언니 왜 이쪽으로 오는 거야? 이쪽에서 오는 거야?
나 세탁소.
언니 세탁소.
언니는 세탁소 갔다 오고 <laughs> 우리는 여기 갔다 유전했고.
아, 그랬어? 3시간.
언니 오늘 뭐 할 거 있나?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이러고 가는 거야? 안 씻고 가는 거야? 나는 상관없어.
나왔는데.
나 얼굴은 씻었거든? 근데 모든 게
<laughs> 잠옷 입고.
점심 먹을까 이랬는데 코스트코 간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다시 왔어.
같이 먹을까 이랬는데 돌아 그냥 코스트코? 둘 다 이제 바로 이렇게 <laughs>
코스트코. 어.
가자.
갈래?
따라갔다가 떡볶이
가자.
아니 이거 올려고 좋아.
먹고.
그래. 문 언니한테
언니 이거 쓰고 줄게.
안녕.
쇼핑백 get도. 오늘은 사실 살 게 많이 없어가지고 뭐 고기랑 조개랑 요런 정도만 구매를 하려고 해요. 혼자 쇼핑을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갑자기 집에 앞에서 변 언니랑 <laughs> 송 언니를 만나가지고 같이 오게 됐어요.
근데 앞에 좀 바뀌었다.
응.
코스트코 그거 카드.
아, 맞아, 맞아. 카드. 내가 알아보니까 올해부터는 2025년도부터는 무슨 단말기로 찍고 들어오는 데도 있고 지금 여기 수영점은 그냥 확인해주는.
하긴 예면 오, 그리고 그 뭐지?
근데 예전에는 그냥 들어왔는데 이제는 확인을 시켜줘야 돼.
상품권 있으면 그냥 또 들어갔었는데 이제 안 되나 봐. 상품권 쓰면 회원권 없어도 됐었거든? 근데 그것도 안 된다는 말이 있더라.
아, 그래? 오늘 고기류를 하나 사고 소고기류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약간 국거리도 하고 구이용도 먹고 할 소고기를 구입을 하겠습니다.
고기류?
부채 스테이크를 할까?
근데 이 가격 괜찮다.
부채를 먹을까? 토시살을 먹을까? 토시살 꽤 괜찮아 보이네.
쫄깃쫄깃해 보인다.
아, 근데 이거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서 제일 양 많고 비싼데. 맞지? 약간 때깔이 좋아 보이지 않아?
육향 좋아하는 사람들이 토시 좋아해.
쫄깃쫄깃하고 왜 좀 진한 맛.
근데 부채살이 좀 더 부드럽겠지?
고기 향 진한. 그렇지. 이거는
맞지?
이거는 찔깃찔깃?
별로 기름이 없어.
찔깃찔깃?
소고기.
언니들 말을 듣고 부채살로 구매를 하겠습니다. 국거리랑 구이용이랑 집에 가서 소분을 해야 되겠어요. 언니 홍두깨살 살 거야? 아, 육전용.
육전 해먹고 나머지 뭐 불고기 해도 될 것 같고.
괜찮네.
잠깐, 나 이거 사야 돼.
뭐? 장어?
캠핑 갈 때 사러 와야 되겠다. 나 장어 구워 먹을 거야. 여기 봐봐, 소스도 있고 좋네.
오, 그렇네. 근데 가격 차이가 확 나네. 이게 양이 많네.
아, 그러네.
맞지?
세말.
62,000원, 46,000원.
와, 이거 살 봐라.
진짜 통통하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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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커?
너무 실해.
먹다가 목구멍에 걸리는 거 아니야? 하이리 손보다 큰데? 저 하나만 골라주세요, 선생님.
작은 거?
너무 큰 거는 씹을 때 많이 씹어야 되더라고.
턱 아프다.
응, 턱 아파.
넌 이게 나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백합 조개.
와. 언니도 먹을 거야?
아니.
맛있겠다. 가서 파스타 해 먹어야지.
딸기도 너무 먹고 싶은데.
어머 어머, 떡도 파네.
떡이야. 이거 뭐야? 조청이야?
모둠떡?
나 이거 하나 살래요.
그래요.
왜냐면 우리 아이들이 떡쟁이들이라서.
떡킬러야?
흑임자 앙금 절편.
오.
가래떡 속 인절미.
아우, 흑임자 앙금절편이 너무 괜찮다.
인절미. 이름이 그래. 가루 속 인절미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가래떡 속 인절미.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괜찮네. 뭐 사세요? 변언니의 픽 두부. 두부 구매 완료.
찌개요.
찌개요?
부드러운 거 좋아해.
부드러운 거? 잠옷, 어? 어? 아니.
오! 부드러운데? 나 마음에 드는데?
그냥.
아니, 이 브랜드가 24,900원? 너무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
그러게, 진짜 괜찮은데? 아, 진짜 괜찮은데?
괜찮은데? 히트텍 하나 입고 딱 집에서 입기.
그리고 이것보다 더 두꺼우면은 잠이 안 와.
맞아, 맞아.
잘 때 더워가지고 잠이 안 와. 그리고 나는 이 밴딩이 진짜 중요해. 나 이 밴딩 조금이라도 쪼이면은 바로 환불 각입니다.
나도. 어? 너무 좋은데?
<gasps> 주머니가 있네.
주머니 있어?
완벽해, 완벽해.
주머니 좋아하잖아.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3개 사고 싶다.
주머니
주머니 필요하잖아.
2개 사자. 왜냐면은 이런 거 그냥 보통 5만 원 하거든.
내가 맨날 유니클로에서 사는데 유니클로가 할인을 때려도
당연하지.
맞아.
4만 원.
38,000원이야.
맞아, 맞아, 맞아.
위아래. 최소 4만 원이란 말이야.
맞아, 맞아. 이거 너무 괜찮은데? 나도 하나 사야 되겠다.
야, 밑단도 너무 예쁘잖아.
밑에도 예쁘다. 밑단 예쁘다. 나 이런 거 좋아해.
아, 찰랑찰랑 그 자체다.
근데 S 사이즈를 사면은 배가 쫄릴까 봐 약간 걱정이긴 한데.
아니, 허리 사이즈 확인 그
이건
아, 허리 사이즈.
사이즈가 있어야
아, 이렇게. <laughs> 사이즈 확인 중.
이게 만약에 어머, 나 진짜로 나는 진짜로 진짜 인생 파자마한 거야.
사이즈 확인 중. 그래, 나는 M 사이즈 해야 되겠다. 아, 회색이랑 파란색이랑 약간 고민되는데.
그지?
이거 파란색, 회색.
이거 예쁘다.
이거 예뻐? 그레이?
이거 예쁜데? 은근히 예쁜데?
둘 다 사고 싶지만 나는 M 사이즈로 파란 색깔 해야 되겠다.
아, 근데 이게
난 일단 사보고 빨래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회색도 살지 말지 고민해봐야 되겠어.
이게 좋아하잖아.
변언니는 2개 get했습니다. 2개 get.
다음에 우리 집에 올 때 입고 와.
알겠어. <laughs> 오늘의 쇼핑은 조개랑 소고기랑 잠옷이 끝입니다. 얼마야? 10만 원도 안 되겠다.
진짜.
그치? 응. 핫도그 3개 세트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나 왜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짠! 잘 먹겠습니다.
선미가 사줬어요.
감사합니다.
핫도그 세트가 2,000원이에요. 섞어서 먹겠습니다. 진짜 나 코스트코 오랜만에 온다. 체감상. 짠!
맛있어.
진짜 부드러운데.
응.
눈 뜨자마자 일단은 밥 먼저.
변 언니가 와가지고 같이 잠옷을 입어봤는데 <gasps> 너무너무너무 편하고 와.
이런 처리들 다 이것도 안에 이렇게 한번 박아둔 거 이거 다 흐물흐물해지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는 덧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씩
옷이.
공정이 한 번씩 더 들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더 단가가 비싸다는 건데 이거는 자주도 이렇게 안 돼 있고 진짜 잘 만든 옷인데 이렇게 싸다고? 하나만 산 걸 후회한다.
이렇게 편하다고 이렇게. <laughs> 진짜 편하다고.
진짜. 언니가 라지 사이즈지?
응, 난 라지.
키가 몇이에요?
저는 168이요.
M 사이즈, 라지 사이즈.
너무 좋아. 우리 또 긴팔 원숭이인데 이거 팔도 딱 좋고.
후들후들해.
아, 진짜 너무 부드러워.
팔도 좀
너무 좋아. 아니 진짜.
진짜 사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최소 5만 원 아니니? 그게 그러니까 그냥 백화점에서 그 속옷 파는 곳에서 잠옷 산 느낌이야.
5만 원도 싸게 산 거야. 너무 후들후들하고
언더웨어 파는 그 라인에서 팔 법한 그런 디자인.
주머니가 있는 것도 너무 완벽해. 주머니 진짜 필수인데.
주머니. 진짜 주머니 필수.
단추에도 로고가 있다. 단추가 또 도톰하네. 디테일 하나하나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진짜 자주에서 너무너무 자주 입어가지고 폴리에스터 95%, 폴리우레탄 5% 이거랑 혼용률이 100% 일치합니다. 근데 자주에서 사려면 5만 원이고 코스트코에서 사면은 퀄리티가 조금 더, 봉제 퀄리티가 조금 더 좋은데 반값. 진짜 잘 샀다. 나 이거 다른 걸로 하나 더 사러 가야 되겠다. 변언니는 라지 사이즈 입었고 <laughs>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이거. 진짜로. 너무 너무 안 입은 것 같아.
이거는 맨몸보다 편하지.
진짜. 진짜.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이게 여기 이런 고급스러운 포인트랑 이게 24,900원. 근데 이거 백화점 가면은 택 딱 보잖아?
진짜.
그러면 한 11만 9천 원 적혀있다.
앞에 1 붙어야 돼.
앞에 무조건 10만 원짜리 다 달아야 돼.
12만 5천 원 돼야 돼. 10만짜리다. 진짜로.
여기 똑딱이 같은 거 달아도 되겠다.
그러니까. 목 추운 사람들 이렇게 해야 돼.
지금 그 딤섬집 사장님 같아. <laughs> 자오슈.
이렇게. <laughs> 잠시. 하우추.
<laughs> 짜이찌.
짜이젠.